영솔아! 영솔아!
자, 준비! 자, 준비. 우리가 못 맞겠는데? 아니야, 아니야, 오히려 좋아. 준비! 시작! 시작하면 얘기해줘.
오른손, 오른손, 오른손.
오른손 그냥 이렇게.
허리, 허리 잡아요, 허리.
허리?
아, 귀에 붙여, 귀에. 귀에 붙여.
됐어?
한 번에 가자, 한 번에, 한 번에. 시작.
마지막에 너무 동시에 들어간 것 같은데.
리얼 장난감 머리 같지 않아? 레고 머리 같지 않아? 와, 진짜 역시.
선배, 선배 러버덕 닮았대요.
내가?
유튜브 좋아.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
완전히 찍는 거 싫어하는데. 잘생긴 척 좀 해봐.
그냥 잘생겼는데.
와, 진짜 역시. 어. 아, 역시.
야, 조금
태연이 이거 썸네일 하면 조회수 많이 오르겠지?
어. 진짜, 진짜 너.
야, 불러봐.
태연아. 태연아.
어머. 와.
아니, 원래 이거 해야 돼. 그래갖고 쇼, 쇼츠에 올려봐. 그럼 진짜 너
중앙대 중앙대 이, 이
중앙대 이랑 중앙대 동생공 최고.
얘 아닌데?
얘 아닌데?
나
얘 아니야.
어, 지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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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
아, 영종이가 가렸어.
뭔지 알아? 찾고 있어. 얘 아닌데?
아니, 영종이가 가렸어.
아니 근데 태연이가 임태현 그거 해줘, 그거 이렇게.
왜, 왜 싫어?
딱 하면서 명설이 구독자 늘리고 싶대. 아니. 왜, 왜? 또 이제 말해?
그래, 놀지 말자.
삼촌 보러 가셔가지고 화장하러. 명설아 너무.
그러면 못 놀지. 어. 아, 다 말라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뭐? 앉아, 앉아.
오, 나이스.
기회야, 기회.
야, eye contact, eye contact.
자, 하나, 둘, 셋. 야, 쉴 시간이 없어. 쉴 시간이 없어. 쉴 시간이 없어. 실시간, 쉴 시간이 없어. 이거 가위바위보.
아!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<laughs>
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. 실시간 없어, 실시간 없어, 실시간 없어.
진짜 웃기다.
빨리 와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나이스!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고! 일로 일로 일로.
아, 잠깐, 씨. 하나, 둘,
아, 실시간 없어. 실시간 없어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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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
윙크, 윙크.
뭐라고?
윙크. Oh no. 짱 크다.
어, 야, 잘 끝났다.
네? 네.
아, 근데 혹시라도
야, 야, 선배님, 선배님.
안에 안 익었을 수도 있잖아요. 반반 잘해, 반반. 잡아드릴까요?
너무 더워.
이게 결이.
오, 잘 익었다.
다 익었어?
김강택 뭘 봐?
어, 시원해.
와, 쌍꺼풀 생긴 거 봐.
쌍스럽게 생겼다고?
하지 마. 시원하세요?
네, 불 꺼지니까 좀 살 것 같아요.
아니요, 그 양머리 때문에 시원하냐고요.
아, 이거, 이거 너무 제 머리 크기에 비해 너무 커가지고.
진짜 멋있다.
저거 이제 올라가는 거야?
진짜 윤학대, 진짜.
어?
윤학대.
저거 이제 올라가는
동영상인데 좀 움직여줄래?
아, 동영상이었어?
응, 응.
사진
거야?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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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줘 이거.
아, 아, 저기 걸어오면서 저 코너 돌면서 해.
야,
요새 진짜 일본인 같아 씨.
요새야 이마 넓은 건 좋은 거야.
맞아?
경태가 어때?
자, 준비 시작.
빵! 빵!
파이?
빵! 빵! 빵!
아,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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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
빵! 빵!
빵?
빵! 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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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제비! 수제비! 떡볶이! 떡볶이 떡볶이! 나 난자 완스! 나, 난, 난자 완스! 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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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자 어, 오, 오뎅탕! 오뎅탕! 타이거! 아! 아! 타이거 새우! 타이거 새우구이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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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테, 스테키! 스테키 포 스테키!
어?
스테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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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! 스 스테커! 스테커! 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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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테커!
어?
그! 림! 의! 떡!
김치전?
그! 림! 소 잃고!
조.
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. 소 잃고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.
조지고.
저거지 그렇지. 태어나 태어나 여기 보면 백만 원. 태어나 태어나.
가가호호. 대만.
대만?
태국.
태국.
대한민국.
대한민국.
스리랑카.
스리랑카?
나왔다 나왔다. 티르키예. 티르키예. 아니 패스 패스.
태연 씨 인사 한번 해주세요. <laughs>
아, 안녕하세요.
아 그렇게 하면 안 돼. 좀 멋있게 말하라고.
멋, 멋있게 해주세요. 멋있게.
아, 영상 곤란. 영상 곤란.
아, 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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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인사해야 돼?
어떻게 해야 되냐? 봐봐. 형설이가 아, 채, 채, 태연아 안녕? 딱 이러면 너가 안녕.
태연아 안녕?
싹 하면
안녕.